한때 전원주택은 많은 사람들의 로망이었습니다. 복잡한 도시를 떠나 새소리 들리는 마당에서 커피 한잔하는 여유. 상상만 해도 마음이 편안해지죠. 하지만 막상 살아보면 이야기는 달라집니다. 외로움, 불편함, 병원 하나 없는 동네에서의 고립감. 그 낭만의 그림자도 함께 따라오곤 하죠. 안녕하세요. 중장년 주거 트렌드를 연구해온 김은희입니다. 전원주택이 로망에서 현실이 되었을 때 과연 우리는 어떤 선택을 해야 할까요? 이 영상에서는 전원생활의 진짜 모습부터 요즘 떠오르는 노년 주거의 똑똑한 대안까지 차근차근 알려드립니다. 실제로 많은 분들이 다시 도시로 또는 실속 있는 주거 형태로 방향을 바꾸고 있습니다. 지금 어디에서 어떤 방식으로 살아야 후회 없는 노후가 될까요? 이야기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댓글에 숫자 육 하나만 남겨주시면 다음 이야기 제작에 큰 응원이 됩니다. 일. 전원주택 왜 다시 도시로 돌아오는가? 한때 중장년층 사이에서 전원주택은 노년의 낭만이라 불릴 만큼 큰 인기를 끌었습니다. 도시의 소음과 번잡함에서 벗어나 조용한 시골에서 자연을 벗삼아 사는 삶은 누구에게나 한 번쯤은 꿈처럼 느껴지죠. 하지만 최근 이런 전원주택에서 다시 도시로 돌아오는 사람들이 늘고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전원생활을 시작한 지 삼 년이 된 오십팔 세 이모 씨는 처음엔 나무 심고 텃밭 가꾸는 게 정말 좋았죠. 근데 막상 살다 보니 생각보다 불편한 게 너무 많더라고요 라고 말합니다. 실제로 전원주택에서의 삶은 전력관리, 상하수도 문제, 난방 등 기본적인 생활 인프라조차 불안정한 경우가 많습니다. 특히 고령으로 갈수록 갑작스런 병원 방문이나 응급 상황이 발생했을 때 병원 접근성이 떨어진다는 점은 매우 치명적이죠. 또한 교통이 불편하니 외출도 줄고 가까이 살던 친구들도 만나기 어려워지면서 자연스럽게 고립의 문제가 생깁니다. 인간관계가 줄어들면 정서적 안정도 무너질 수밖에 없고 이는 우울감과 외로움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반면 최근 중장년층 사이에서는 작고 편리한 도시의 집이 다시 주목받고 있습니다. 병원, 시장, 대중교통, 문화시설이 모두 가까운 생활권이 주는 안정감은 무엇보다 큰 장점입니다. 특히 도보 십 분 거리 안에 병원이 있고 가까운 마트에서 장을 볼 수 있는 생활 밀착형 주거환경을 선호하는 경향이 뚜렷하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처럼 도시로 다시 돌아오는 흐름은 단순한 유행이 아니라 노후의 현실적 필요에 기반한 현명한 선택입니다. 한 조사에 따르면 오십 대 이상 응답자 중 절반 이상이 향후 도시 내 편의시설이 밀집된 곳에서 살고 싶다고 답했습니다. 편안한 집은 결국 병원과 시장, 사람 곁에 있는 집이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자연 속 평화? 외로움과 불편이 더 컸다. 많은 사람들이 자연 속 전원주택을 떠올릴 때 고요함과 힐링을 기대합니다. 아침엔 새소리로 눈뜨고 창밖엔 사계절이 펼쳐지는 그림 같은 풍경. 그런데 막상 살아보면 그 평화가 뜻밖의 고립으로 바뀌는 경우가 적지 않습니다. 경기도 외곽으로 이사한 육십 세 박 여사님은 조용한 건 좋은데 너무 조용해서 더 외로워요. 말할 사람이 하루 종일 없을 때가 많거든요 라며 진심 어린 속마음을 털어놓았습니다. 도시에서는 한마디라도 나눌 이웃이 있었지만 전원주택에선 옆집과 왕래가 거의 없고 주변은 논밭뿐인 경우가 많습니다. 또 하나 간과하기 쉬운 건 불편함입니다. 자연 속 삶이 주는 불편함은 단순히 마트가 멀다는 정도가 아닙니다. 눈이 많이 오면 며칠씩 고립되기 일쑤고 정전이나 수도, 동파 같은 긴급 상황엔 직접 대처해야 하는 일이 빈번합니다. 특히 나이가 들수록 이런 일상적 문제조차 부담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게다가 인터넷, 택배, 교통 등 기본적인 생활 인프라도 도시만큼 촘촘하지 않습니다. 병원도 멀고 문화생활도 거의 불가능하니 결국 자연을 즐길 여유보다 막막함이 더 크게 느껴질 수밖에 없죠. 중요한 건 삶의 평화는 고요한 환경에서만 오는 게 아니라는 점입니다. 마음을 나눌 사람, 불편할 때 도와줄 이웃, 응급시 믿고 갈 수 있는 병원이 가까이 있어야 진짜 평화로운 삶이 됩니다. 처음에는 힐링의 꿈으로 시작했지만 어느 순간 현실의 외로움과 불편함에 무릎을 꿇는 이들이 많습니다. 자연 속에 살아보니 삶의 진짜 평화는 혼자가 아닌 삶에 있다는 걸 깨닫게 되는 거죠. 여러분은 어떤 선택을 하시겠어요? 삼. 계단 없는 빌라 저층 아파트가 뜨는 이유. 최근 중장년층 사이에서 계단 없는 집에 대한 선호가 뚜렷하게 높아지고 있습니다. 과거에는 고층 아파트나 전망 좋은 타워형 건물이 인기를 끌었지만 지금은 오히려 엘리베이터가 있는 저층 아파트 또는 계단이 없는 단층 빌라가 주목받고 있습니다. 왜일까요? 육십이 세 이모 씨는 몇 년 전 시골 전원주택을 정리하고 도시 외곽의 오 층짜리 저층 아파트로 이사했습니다. 예전엔 계단 몇 개쯤 아무렇지도 않았죠. 그런데 어느 순간 무릎이 시큰하고 숨이 차기 시작하면서 엘리베이터 있는 집이 절실해졌어요 라고 말합니다. 실제로 나이가 들수록 무릎 관절과 근력이 약해지기 때문에 계단을 오르내리는 것 자체가 큰 부담이 됩니다. 하루 한두 번만 이동해도 체력 소모가 크고 미끄러지거나 넘어질 위험도 큽니다. 이런 이유로 엘리베이터가 없거나 계단이 많은 집은 노년기에 불편한 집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요즘 주목받는 주거 형태는 엘리베이터가 있는 저층 아파트입니다. 높은 층에 살 필요 없이 이 층이나 삼 층에서 살면서도 엘리베이터를 탈 수 있으니 실용성과 안전성, 두 마리 토끼를 모두 잡을 수 있는 것이죠. 또한 단층 구조의 빌라도 인기입니다. 방과 욕실, 거실이 모두 한 층에 있어 이동이 편리하고 넘어질 위험도 훨씬 적습니다.
여기에 또 하나 중요한 조건은 문턱이 낮은 집입니다. 요즘 시니어 맞춤형 리모델링에서는 화장실, 베란다, 출입문 등의 문턱을 없애거나 낮추는 설계가 기본이 되고 있습니다. 이는 넘어짐 사고를 예방할 뿐 아니라 나중에 휠체어나 보행기를 사용할 경우에도 매우 유리합니다. 중요한 건 집이 화려하거나 넓을 필요는 없다는 사실입니다. 오히려 작고 실용적이며 나이 들어서도 불편함 없이 오래 머물 수 있는 구조가 가장 중요합니다. 지금 여러분이 살고 계신 집은 어떤가요? 혹시 작은 계단 하나가 미래에 큰 불편이 되지는 않을지 돌아보게 됩니다. 사. 요즘 실버타운은 노후 라이프 센터입니다. 한때 실버타운은 집 팔고 들어가는 요양형 아파트라는 이미지가 강했습니다. 그래서인지 많은 분들이 나는 아직 건강하니까 실버타운은 아직 이르다며 선을 긋곤 하셨죠. 하지만 요즘 실버타운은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그저 머무는 공간이 아니라 노후 라이프 센터로 진화하고 있는 겁니다. 오십오 세 김씨 부부는 최근 도심 근처의 실버타운에 입주를 결정했습니다. 처음엔 노인들만 사는 곳 아닌가 걱정했는데 와보니 생각보다 활기차고 즐거워요. 체육관도 있고 문화 프로그램도 많아서 오히려 도시보다 더 바빠요 라고 말합니다. 최근 실버타운은 단순한 주거 공간을 넘어섭니다. 실내 헬스장, 탁구장, 영화관, 북카페는 물론 요가나 그림 수업, 스마트폰 활용 교육 등 다양한 평생학습 프로그램이 마련돼 있습니다. 사람들과 교류할 기회가 많고 외롭지 않다는 점에서 정서적 만족도가 높습니다. 또한 시설 내에는 간호사나 건강관리사가 상주해 있고 병원과의 연계 시스템도 갖춰져 있어 응급 상황 시에도 빠르게 대처할 수 있습니다. 특히 치매나 만성질환 등 만약을 대비한 돌봄 서비스가 있다는 건 자녀에게 부담을 주지 않으면서도 스스로를 지킬 수 있는 중요한 조건이 됩니다. 무엇보다 요즘 실버타운은 자유로운 생활이 가능합니다. 개인 공간이 보장되면서도 필요한 서비스를 선택적으로 이용할 수 있어 거주자 만족도가 높습니다. 예전처럼 공동식당에서 무조건 밥을 먹어야 한다든가 외출이 제한된다든가 하는 규제가 없습니다. 내 집처럼 살되 조금 더 안전하고 편리한 환경을 누릴 수 있는 것이죠. 이처럼 현대의 실버타운은 노후를 위한 사회적 기반 시설이라 할 수 있습니다. 단지 몸이 불편한 사람만 가는 곳이 아니라 노년을 보다 풍요롭게 살기 위한 주거 전략의 하나로 자리 잡고 있는 것입니다. 혹시 실버타운을 단순한 노후 요양시설로만 생각하셨다면 이제는 그 시선을 바꿔볼 때입니다. 지금의 실버타운은 삶의 질을 높이는 선택지입니다. 오. 엘에이치 고령자 임대주택 몰라서 못 받는 복지. 노후의 가장 큰 걱정 중 하나는 주거 불안입니다. 내 집이 없다면 언제까지 전세나 월세를 감당할 수 있을지, 있더라도 관리비나 유지비가 부담되기 시작하면 삶의 질이 떨어지기 마련입니다. 그런데 이럴 때 꼭 알아둬야 할 제도가 있습니다. 바로 엘에이치 고령자 공공임대주택입니다. 많은 분들이 임대주택은 형편이 많이 어려운 사람만 대상 아닌가요? 라고 물으십니다. 하지만 실제로는 중산층 시니어들도 신청 가능한 조건이 꽤 많고 정부의 지원이 탄탄하게 마련되어 있습니다.
단지 잘 몰라서 또는 신청 방법이 복잡할 것 같아 포기하는 경우가 많을 뿐이죠. 엘에이치 고령자 임대주택은 육십오 세 이상 또는 만 육십 세 이상 중 국민기초생활수급자 차상위계층 또는 일정 소득 이하의 고령자를 대상으로 합니다. 특히 자산과 소득 조건만 충족되면 자녀와 별거 중인 어르신들도 신청이 가능합니다. 월 임대료는 주변 시세보다 저렴하고 보증금도 정부가 일부 지원해주는 방식이라 부담이 적습니다. 이 주택들은 대부분 엘리베이터, 경사로, 문턱 없는 구조 등 고령자 친화 설계로 지어져 있어 생활이 매우 편리합니다. 또 일부 단지에는 공동 프로그램이나 커뮤니티 공간이 마련돼 있어 외로움 걱정도 덜 수 있죠. 서울에 사는 육십일 세 정 씨는 몇 년 전 이 제도를 통해 공공임대 아파트에 입주했습니다. 혼자 살기에 딱 좋아요. 관리비도 적고 아프면 근처 보건소에서 바로 진료도 받고요. 이 집에 들어오고 나서 마음이 훨씬 편안해졌어요 라고 전했습니다. 중요한 건 이 혜택이 정보를 아는 사람에게만 열린다는 점입니다. 지자체 복지과나 엘에이치 홈페이지 또는 주민센터에 문의하면 상세한 안내를 받을 수 있습니다. 요즘은 온라인이나 모바일로도 신청할 수 있어 접근성도 많이 좋아졌죠. 여러분은 혹시 이 제도를 처음 들으셨나요? 만약 그렇다면 오늘이 바로 알아보실 타이밍입니다. 몰라서 놓친 복지가 가장 아쉬운 법이니까요. 육. 자녀와 가까이 따로 사는 똑똑한 주거 전략. 중장년 부모님들 중에는 여전히 노후에는 자식이랑 함께 살아야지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하지만 막상 같이 살다 보면 사소한 갈등이 쌓이고 서로 불편한 일이 적지 않죠. 그래서 요즘은 가까이 따로 사는 방식이 현명한 주거 전략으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가까이 따로란 말 그대로 자녀와 물리적 거리는 가깝지만 각자 독립된 공간에서 생활하는 방식입니다. 예를 들어 같은 아파트 단지나 바로 옆동 또는 도보 오백십 분 거리의 주택에서 따로 거주하는 거죠. 이러면 자녀나 손주와 자주 볼 수 있고 갑자기 아플 때도 도움을 받을 수 있으면서도 서로의 생활에 간섭하지 않고 독립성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서울 근교에 사는 오십팔 세 박 여사님은 큰딸 가족과 같은 아파트 단지 내에 살고 있습니다. 며느리도 편하고 저도 마음이 편해요. 손주들 챙길 때는 챙기지만 밤늦게까지 티비 보거나 아침에 늦잠 자는 건 제 자유조라며 만족감을 전했습니다. 이처럼 가까이 따로 살면 부부끼리의 사생활도 지킬 수 있고 자녀와의 관계도 훨씬 원만해집니다. 특히 갈등이 잦은 며느리 마이너스 시어머니 관계나 자녀의 육아 방식에 간섭이 생기기 쉬운 경우에도 분리된 생활이 더 큰 평화를 가져다 줄 수 있습니다. 정부도 이런 수요를 반영해 인접세대 지원형 임대주택이나 세대 분리형 공동주택 등 다양한 정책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일부 신축 아파트는 아예 부모 세대와 자녀 세대를 나눠 살 수 있도록 두 개의 출입구와 독립 설비를 갖춘 구조로 설계되기도 하죠. 중요한 건 서로의 삶을 존중하면서도 관계를 이어가는 방법을 찾는 것입니다.
무조건 함께 살기보다 건강할 때부터 거리와 마음의 균형을 맞추는 것이 노년의 정서적 안정에도 큰 도움이 됩니다. 자녀와 함께 살아야만 효도받는 건 아닙니다. 적당한 거리를 둔 채 필요할 때 서로 기대는 이 방식이야말로 요즘 시대에 맞는 똑똑한 가족의 모습 아닐까요? 칠. 어디서 살아야 할까? 지금 주목받는 동네 조건. 노후엔 어디에서 살아야 할까? 이 질문은 단순한 위치 선택이 아니라 삶의 질을 좌우하는 중요한 결정입니다. 집값보다 더 중요한 건 그곳에서 얼마나 편리하고 안전하게 살아갈 수 있느냐는 점이죠. 그래서 요즘은 어떤 동네인가가 노년 주거의 핵심 기준이 되고 있습니다. 먼저 가장 중요한 조건은 생활 인프라입니다. 병원, 약국, 전통시장 또는 대형마트, 보건소가 가까이에 있는지 꼭 살펴보셔야 합니다. 중장년 이후에는 건강 문제가 예고 없이 찾아오기 때문에 걸어서 병원에 갈 수 있는 거리는 정말 중요합니다. 또한 식재료나 생필품을 구하기 쉬운 동네는 노년의 일상에 큰 여유를 만들어줍니다. 두 번째는 교통 접근성입니다. 지하철역이나 버스 정류장이 도보권에 있는지 확인해보세요. 자가용 없이도 친구를 만나러 가고 문화생활을 할 수 있어야 활동적인 노후가 가능합니다. 특히 도심과의 접근성이 좋으면서도 조용한 분위기를 유지하는 외곽 생활권이 요즘 많이 주목받고 있습니다. 세 번째는 이웃과의 거리감입니다. 지나치게 외딴 마을은 외로움이 커질 수 있고 반대로 너무 번잡한 곳은 오히려 정서적으로 지치기 쉽습니다. 요즘 인기가 높은 곳은 소규모 커뮤니티가 잘 형성된 신도시나 도시재생지역입니다. 주민들끼리 서로 안부를 묻고 소소한 모임이나 운동을 함께 할 수 있는 곳이라면 정서적 안정도 함께 얻을 수 있죠. 서울 근교의 오십구 세 김 여사님은 최근 경기도의 한 소도시로 이주했습니다. 병원도 가깝고 도서관이나 문화센터도 있어서 지루할 틈이 없어요. 무엇보다 동네 분들하고 인사 나누며 지내는 게 참 좋아요 라고 전합니다. 한 가지 더, 집 근처에 공원이나 산책로가 있는지도 체크해보세요. 걷기 좋은 환경은 건강 유지뿐 아니라 스트레스를 줄이고 일상의 활력을 주는 중요한 요소입니다. 결국 좋은 동네란 화려하거나 비싼 곳이 아닙니다. 나답게 살아갈 수 있고 불안하지 않으며 정서적으로 채워지는 공간이 있는 곳. 지금 여러분이 꿈꾸는 노후의 모습은 어떤 동네에서 완성될까요? 전원주택은 한때 많은 사람들의 로망이었습니다. 자연 속에서 평화롭게 소박하게 살아가는 삶. 하지만 현실은 달랐습니다. 불편한 생활 인프라, 점점 커지는 외로움, 그리고 건강의 문제까지. 결국 많은 분들이 다시 도시로 또는 새로운 주거 형태로 방향을 돌리고 있습니다. 오늘 이야기에서는 전원생활의 이면부터 요즘 뜨는 저층 아파트, 실버타운, 그리고 엘에이치 고령자 임대주택까지 다양한 노년 주거 전략을 살펴봤습니다. 특히 자녀와 가까이 따로 사는 방식이나 병원과 시장, 교통이 잘 갖춰진 동네의 조건은 앞으로의 삶을 훨씬 더 안정감 있게 만들어줄 수 있습니다.
이제는 어디에 사느냐보다 어떻게 살 것이냐가 더 중요해진 시대입니다. 크고 멋진 집보다 나이 들어도 불편하지 않은 집, 혼자 있어도 외롭지 않은 동네, 몸이 아파도 곧바로 달려갈 수 있는 병원이 있는 거리. 그 모든 조건이 결국 우리가 지켜야 할 삶의 방식이 되어야 합니다. 노후는 기다리는 것이 아니라 준비하는 시기입니다. 오늘 이야기가 여러분이 더 편안하고 지혜로운 미래를 그리는 데 도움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이야기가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주세요. 댓글에 숫자 육 하나만 남겨주시면 다음 이야기 제작에 큰 응원이 됩니다. 여러분은 어떤 주거 방식을 꿈꾸시나요? 여러분의 이야기도 댓글로 들려주세요.